안녕하세요, 여좌오빠입니다. 저는 지금 로망스 다리 가는 길 입구에 들어와 있습니다. 오늘 우리 여러분들께 여좌천에 대해서 낱낱이 가볼 만한 명소, 문화 안내해드리고자 여기에 와 있습니다. 그러면 함께 가보시겠습니다. 네. 지금 로망스 굴다리를 지나오니 첫 번째 다리 대천교가 보입니다. 이 대천교라고 이름 지어진 이유는 옛 지명을 따서 지은 이름인데요. 광복 이전에는 한내라고 불렸습니다. 그러다가 일제강점기 때 정시천으로 불리다가 광복 이후에 대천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2002년도 MBC 드라마 로망스 이후에 여좌천이라는 이름을 다시 갖게 됐죠. 네, 여좌천을 걷다 보니 그 유명한 MBC 드라마에 나왔었던 로망스 다리에 도착했습니다. 예, 로망스 다리는 이렇게. 이곳 로망스 다리는 2002년도 MBC 드라마 아까 설명드린 대로 로망스라는 그 드라마를 통해서 널리 알려져 있고, 2003년도에 이 바닥, 여좌천의 그 바닥 공사를 그 유명세를 타면서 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2006년도에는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데크로드들이 깔리면서 12개의 다리가 생긴 거죠. 네, 지금 제가 가는 곳이 바람길. 이 여좌동 골목에서 좀 특별한 곳이라고 합니다. 이쪽 이 골목은 바람개비도 있고 또 벽화도 그려져 있고, 이게 한때는 되게 어두웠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밝아졌어요. 가로등을 설치해주고 또 골목도 새로 이렇게 정비하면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네, 저기 앞에 그 바람길 지킴이라 해가지고 바람길 지킴이 집이 있고 또 안심 비상벨이 보이네요. 요 안심벨을 누르면은 그 위험에 처했을 때 바로 누름과 동시에 집에서 사람이 나와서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집은, 요 벨은 안심벨이고 요 집은 안심지킴이가 살고 계시는 곳입니다.
네, 저는 지금 11교 하늘마루 다리를 지나서 내수면 환경생태공원 입구에 와 있습니다. 이 내수면 환경생태공원은 2008년도 조성이 되었고요. 2009년도에 군항제를 시작으로 주민들에게 개방되었습니다. 한 해 약 한 25,000에서 3만 명 정도가 찾아오는 곳이라고 합니다. 이 안에는 약 4천여 종의 수목이 식재되어 있고, 또 가을이면은 아름다운 홍단풍, 애기단풍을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한번 들어와서 직접 확인해 보시죠. 출발하겠습니다. 네, 이곳은 입구입니다. 도로를 건너서 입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여기도 방역 때문에 적게 돼 있네요. 코로나로 인해서 안전하게 걸을 수 있게끔 그렇게 그 방향 제시를 해 놨고요. 지금 같은 이런 계절에 와서는 초록으로 물들은 이런 녹음이 상당히 보기가 좋고 또 시원하고 힐링도 되는 그런 느낌이죠. 네, 지금 제 좌측으로 보이는 곳, 이곳이 그 람사르에서 정해졌다는 늪지입니다. 습지. 한때는 그 우리나라에서 5개, 5대 습지 안에 들었던 곳이기도 하고요. 지금은 그 일반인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습지라고 생각 못하고 또 그렇게 그 습지가 아닐 거다라고 많이 말씀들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, 이것은 진짜 한때는 그래도 유명했던 그런 습지이기도 하고, 또 이 생태공원 안에 이 서식하는 조류나 아니면은 그 어류들이 상당히 많은 종이 지금 그 서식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특히 그 아침 시간에 보면 왜가리 얘네들, 그 다음에 청둥오리 이런 것들은 우리 그 산책하시는 분들이 자주 보는 그런 조류이기도 하고, 또 어류 같은 경우에는 작은 고기들은 잘 몰라도 큰 잉어 이런 고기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. 이곳 그 내수면 생태공원은 명불허전, 사계절 모두 아름답고 멋있는 장소, 또 연인들이 데이트하기 좋은 장소, 또 힐링하기 좋은 그런 장소이지 싶습니다. 네, 앞으로는 그 제가 그 유튜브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촬영을 하고 또 우리 여좌동 또 진해를 좀 알리려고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여자 오빠라는 이 캐릭터를 가지고 또 여러분들한테 한 발 다가서고 한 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로 나가려고 하는데, 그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이 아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여자 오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